따로 마련하지 않고 필요한 만큼 함께 공유하면서 사용하는 공유경제가 최근 각광받고 있다. 그중 공유 모빌리티 영역의 신구 세대인 택시업계와 모빌리티 업계가 큰 마찰을 빚고 있다. 불법 운행 콜택시인가, 시대를 앞선 혁신적인 렌트카인가. 택시 면허 없이도 운전기사 동행하에 운행하는 11인승 렌터카 타다는 택시업계와의 마찰로 결국 고발로 이어졌다. 1심 공판 전 혁신벤처단체 협의회 소속 16개 단체가 타다를 위법으로 판단하지 말아달라는 탄원서를 서울중앙지법에 제출했고 택시업계는 유죄 판결을 호소했다. 지난 1심 공판에서 서울중앙지법 형사 18단독 박상구 부장판사는 타다 서비스에서 성립하는 승합차 임대차 계약은 초단기 승합차 임대차 렌트로 인정되고 여객자동차법상 허가받지 않은 유상 여객운송에 해당하지 않는다라며 타다에 무죄를 선고했다. 택시업계는 타다는 오로지 혁신만을 주장하고 있다며 만약 무죄가 선고된다면 아무나 11인승 렌터카로 택시 영업에 나서도 할 말이 없는 상황이 된다라고 지적했다. 타다 측은 1심에 대해 여객자동차법에서 예외적으로 운전자 알선을 허용한 11에서 15인승 렌터카를 대여하는 방식의 차량 공유 서비스라고 주장하였고, 모바일 플랫폼을 활용해 기존 렌터카의 한계를 극복한 차량 공유 혁신 서비스라며 택시업계 주장에 대해 강하게 반박하였다. 향후 타다의 향방에 귀추가 주목되는 가운데 모빌리티 신구 세대인 타다와 택시, 서로 상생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네, LAW 인사이드 오늘의 주제, 좌초된 혁신 렌트카 타다, 앞으로는입니다. 모빌리티 업계 가장 뜨거운 감자였던 이 타다를 앞으로는 못하게 되는 상황에 놓이게 됐는데요. 일명 타다 금지법으로 불리는 여객 자동차 운수사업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함에 따라서 타다가 서비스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국토부가 제안한 1년 6개월간의 유예 기간이 있기는 하지만 수백억 원의 적자를 안고 버틸 수 없다라고 판단을 한 건데요. 일단 타다 운행을 멈추게 한 이 타다 금지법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 변호사님, 어떤 내용을 담고 있습니까?
네, 여객법 개정안은 현행 방식의 타다 운영을 금지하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데요.
네.
우선 간단하게 지금 타다가 운영하는 방식을 먼저 좀 설명을 드리자면, 타다는 어쨌든 형식적으로는 콜택시가 아니라 이제 렌터카를 빌리는 것이고, 이 렌터카에 이제 운전기사가 함께 동행하고 운전하여서 이제 목적지로 데려다 주는 방식입니다.
네.
그래서 조금 전에도 보셨지만 현행 여객법 시행령에 11인승 이상 15인승 이하의 렌터카를 빌리는 경우에는 운전기사의 알선이 가능하다라는 조항에 이제 기반하고 있습니다.
네. 네.
하지만 개정안은 렌터카 기사 알선 허용 범위를 관광 목적으로 그리고 이제 6시간 이상 운행할 경우로 제한을 했습니다. 또 렌터카 대여와 반납 지점도 공항이나 항만으로 한정지었는데요.
네.
현재 타다의 이용 고객은 서울이나 수도권 일부 지역 위주의 1시간 이내 운행이 이제 주를 이루는 것에는 좀 대조되는 내용인 것이죠.
네.
때문에 정부는 이 법안이 타다 금지법은 아니라고 설명하고 있지만 현행 방식의 타다 운영을 불가능하게 한다는 점은 부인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한 번도 이용해 본 적이 없어서 이런 방법으로 이용한다는 걸 변호사님 통해서 알게 됐는데, 자, 일단 타다 운영사인 VCNC 모회사 쏘카 이재용 대표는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네. 네.
타다는 택시가 아니며 택시가 되고 싶지도 않다라고 했는데, 개정안에 가장 크게 반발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좀 알아볼까요?
네네. 타다 측에서 가장 크게 반발을 하고 있는 부분은 현재 차량 총량 규제와 기여금 부분입니다.
네.
개정안의 총량 규제와 기여금 관련 부분에서는 시행령에다가 이를 위임을 하고 있는데요.
네.
타다 측은 증차 감차에 제약을 받고 그리고 기여금을 납부하게 되면은 큰 타격을 입을 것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실제 타다는 현재 1,500대 정도를 운영하고 있는데 한 대당 기여금을 5천만 원 정도로 단순히 계산을 했을 때 750억 정도가 필요하게 됩니다.
예. 그렇군요. 이제 막 새롭게 출발하려고 했던 모빌리티 선두주자에게 너무 많은 규제를 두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협상의 여지가 전혀 없는 건지 박 변호사님 어떻습니까?
예, 주무부처인 이제 국토교통부는 총량 규제와 기여금 등 이제 각론에서 협상의 여지를 좀 열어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리고 앞서 타다 등 모빌리티 스타트업이 이제 운행 방식의 변화를 주도록 하는 유인책으로 플랫폼 사업자가 부담해야 할 기여금 일부를 깎아주거나 이제 면제해주겠다는 입장도 밝혔는데요.
네.
기여금 부과 방식 또한 이제 운행 대수를 기준으로 하는 대신에 스타트업 연합체인 이제 코리아 스타트업 포럼의 요청대로 운행 횟수와 매출액 등을 기준으로 할 수 있도록 선택권을 준다는 방침입니다.
아, 그렇군요. 정부는 타다의 운영 방식에 변화를 주게 되면 현재와 똑같은 서비스를 운영할 수 있다라는 입장인데 현재 이와 유사한 운행을 하고 있는 업체가 있습니까?
네네. 법적 문제 없이도 타다와 같은 서비스를 할 수 있다고 제시한 사례는 카카오 모빌리티, 이 카카오 벤티라는 것입니다.
네. 아, 예.
카카오 벤티는 타다처럼 카니발, 스타렉스 등 11인승 승합차로 운영되는 대형 택시인데요.
네.
타다와 다른 점이 있다고 하면 카카오 모빌리티는 이를 위해 지난해 10월 45억 원의 한 택시사를 인수를 하였습니다. 이어 기존의 중형 택시 인가를 취소하고 대형 승합 택시로의 사업 계획을 변경을 했는데요.
예.
즉 정식 허가 택시 업체인 걸로 보입니다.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정부의 입장은 돈을 내고 사업을 한다면 타다도 문제는 없다라는 입장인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차이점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laughs>
자, 또 기존 택시 업계에서는 이 타다를 법 테두리 안에서 운영하도록 방치를 하는 것은 기존 업계 규제에 대한 형평성 원칙에 어긋난다라는 주장을 펼치고 있다고 하거든요.
이 주장이 나오게 된 이유를 좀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네. 현행법은 택시회사의 설립 요건을 엄격하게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네.
택시기사 역시 운전면허뿐만 아니라 각종 범죄 기록을 따지고 있고 정기 교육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택시요금은 지방 공공요금으로 분류되어 있어 이를 조정을 하려면 물가대책위원회와 지방의회 심사 등을 거치는 등 나라에서 정하는 대로 일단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동일한 성격의 사업을 하는 사업자인데 타다는 제도 밖에서 아무 제약 없이 사업을 하고 기존 사업자는 오히려 규제에 묶여서 요금도 마음대로 정하지 못하고 제약을 받으면서 사업한다는 것이 지적이 나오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그렇군요. 지금 타다의 경우를 살펴보면 실제적인 구조 조정에 들어간 것 같은데 관련 종사자들의 피해가 참 클 것 같습니다.
네, 렌터카를 기반으로 한 모빌리티 서비스인 타다 베이직은 다음 달 10일 서비스를 종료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예. 아, 그랬군요. 예.
이에 1만 2천 명의 이제 타다 기사는 한 달 뒤에 일자리를 잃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다만 이제 타다는 고급 택시 형태인 타다 프리미엄과 공항 서비스인 타다 에어는 이제 바뀐 법안의 틀 안에서 가능한 타에어 등 이제 바뀐 법안에서 영업이 가능한 부분은 남겨두기로 이제 입장을 정해놓고 있는데요.
예. 네. 네.
하지만 이제 운행이 가능한 드라이버는 극히 일부에 해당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또한 타다는 신규 직원 채용을 취소하고 비정규직 파견 직원 30%에게 권고사직을 요구했다고 밝혔습니다.
아, 네.
아직 영업을 할 수 있는 유예기간이 1년 6개월 남은 시점이라 타다 드라이버들은 비상대책위원회를 조직하고 이재용 쏘카 대표에게 유예기간 동안 책임을 다하라는 요구를 이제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드라이버들이 비상대책위원회를 만들어서 유예기간 동안 책임을 다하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또 적자이긴 하나 아직 유예기간이 남아있다면 타다 측에서도 뭔가 대안을 제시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네네. 타다 기사들은 실질적으로 계약직이라서 퇴직금이나 실업급여도 수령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그런데다가 타다 측에선 유예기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위 타다 금지법이 통과된 직후에 계약 해지를 통지하다 보니까 기사님들께서 이를 납득하지 못하고 더욱 강하게 대책 마련을 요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실제로 12,000명이라는 적지 않은 숫자 이 기사분들의 생계가 위협을 받고 있는 만큼 이에 따른 대책 마련이 시급한 것 같습니다.
네. 타다를 이용했던 이용객들이 대략 170만 정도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기존 택시 요금보다 좀 비싼 금액이 책정이 됐지만 이용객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던 신사업으로 주목을 받았었는데요. 혁신을 꿈꿨던 모빌리티 신사업이 현재 좌초되고 있습니다. 관련 종사자의 일자리도 그렇고요. 이 투자자의 믿음도 지키지 못하고 있는 현실인데 아무쪼록 정부와 업체 간 의견 충돌이 합의점을 잘 찾아서 혁신의 진보를 잘 이어나갈 수 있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